주님이 임재하는 이곳에 와서 오늘 간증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온 게 이제 한 달 됐습니다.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너무나도 그 주님의 임재를 제가 몸으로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행복해서 이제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제가 이렇게 은혜를 받은 거 이제 그 하나님한테 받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줘야 되겠어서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러면 은혜 받았으니까 간증을 <laughs> 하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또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오늘 근데 저는 사실 북한에서 태어났습니다. 예, 그 북한에서 태어나서 예, 정말 그 자유도 없고 그런 안제 철저하게 그 통제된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중학교 졸업하고 조금 이제 좀 그런 자유가 생겼어요. 좀 여유가 생겼어요. 근데 제가 원래 이게 천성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제 그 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이게 무슨 여자가 이렇게 겁이 없어. <laughs> 그럴 정도로 겁이 없어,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 불의를 보면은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성미였어요. 그래서 불의를 보면은 뭔가 이제 가슴에서 막 뭔가 이게 뜨거운 게 막 끓어오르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게 신비한 것도 많이 체험하고요. 근데 이제 후에 이제 하나님을 알게 돼가지고 그 모든 것이 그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거, 항상 저를 지켜주고 걱정하고 그랬다는 거 알게 됐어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 몰랐을 때도 항상 제 곁에 계시고 저를 지켜주시고 걱정하시고 저에게 지혜와 담대함을 줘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을 몰랐을 때 이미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느꼈던 거 그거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북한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중국으로 왔어요. 탈출해서 더는 거기서 살 수가 없어서 그러면서 중국에서 생활하게 되었는데, 근데 저는 태어나서부터 오늘까지 어디 어떤 상황에서도 한 번도 이렇게 기죽어 보지 못했고 이렇게 담대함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어디 가서 할 말 다 하고 겁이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중국에 있을 때 제가 하도 그렇게 기 안 죽고 사니까 그 중국에 그 나쁜 사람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 같이 그 일하는 그 깡패 같이 생긴 이런 여자들이 제가 하도 기 안 죽고 사니까 좀 이 북한에서 온 주제하고 이제 좀 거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제 세 명이 저한테 달려들었어요. 물리적으로 달려들었는데 그 아무 겁이 안 났고, 그래서 아, 가만히 있는 사람을 너희들이 감히 때리냐고 <laughs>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했는데 그 세 명이 저를 당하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떻게 했는지 저는 생각이 안 나요. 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 그냥 순식간에 벌어진 일인데. 아, 그리고 이제 그 세 명이 저한테 이제 항복을 했어요. 항복을 해가지고 이제 제가 사장한테 불려 들어갔는데 그 세 명이 몽땅 다 이제 다쳤더라고요. 여기 다치고 여기 다치고 뭐 많이 다쳤더라고요. 한 명은 막 울고 한 명은 머리카락이 좀 뽑아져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세 명을 당하자니까, 근데 제가 힘을 하나도 안 들였는데 제가 지지 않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너무 길어지면, 그 싸움이 너무 길어지면 제가 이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한 놈부터 죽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laughs> 한 사람은 머리카락 아예 그냥 뽑았어요. 뽑아니까 막 이렇게 뽑아지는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아, 잘못했다고 이제 항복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근데 그 사장님한테 불려갔는데 그 세 명이 몽땅 다 다쳐가지고 여기 다치고 여기 다치고 막 울고 막 난리 났어요. 그래서 이제 나도 다쳤는가 해서 이게 몸을 보니까 저는 손톱 하나 긁힌 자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사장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이고, 너는 왜 하나도 안 다쳤어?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나도 잘 모르겠다고. <laughs> 하나도 안 다쳤더라고요. 근데 그 후에 거기서 그 같이 뭐 목격했던 분들이 놀래면서 하는 소리가 제 이제 팔 두 개다가 다리 두 개가 이렇게 날아다녔대요. 근데 제가 봐도 그때 상황이 제가 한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다 날아다녔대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후에도 계속 그거 이렇게, 아, 내가 어떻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고 <laughs> 계속 그 의문스러웠어요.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이제 한번 중국에 와서 이제 석 달 만에 이제 잡혀가지고 천진 감옥에 갇혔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천진 감옥에 갇혀 또 불의를 못 참으니까 천진 감옥에 갇혔는데 요만한 방에 그냥 와글와글 사람을 이렇게 짐승처럼 막 이렇게 가뒀어요. 가다 이렇게 재인들을 막 재수를 거기다 이렇게 뭐다였는데 그 저하고 이제 한 분 북한 분 한 분에서 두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 이제 저보다 키도 이렇게 크고 몸집도 이런 그 또 깡패 같은 여자들이 그 제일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또 그거 보니까 제가 또 가만히 <laughs> 있을 수가 없었어요.
또 뭐 속에서 뭔가 이렇게 뜨거운 게 막 이렇게 끓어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이제 기싸움을 했어요. 서로 막 이렇게 노려보고 그 사람들은 이제 한 3명, 4명 되고 저는 혼자고, 혼자서 거기서 3명, 4명이 나보다 더 큰 사람들, 이만한 사람들 이러고 이렇게 지금 노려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발끝에서부터 이게 머리끝까지 그 초인간적 그런 힘이 막 이렇게 뻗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힘이 너무 올라와가지고 주먹을 꽉 쥐었어요. 쥐었는데 손이 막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더라고. 참느라고. <laughs> 그런데 내가 왜 이러니? <laughs> 근데 그것도 너무 초인간적이고 너무 신비해가지고 나도 내가 왜 이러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옆에 이런 컵이 있었어요. 컵인데 플라스틱에 딱딱한 거 이렇게 이만한 두께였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사람을 때리면 안 되지, 먼저 때리면 안 되지, 내가 맞으면 때리래도 내가 먼저 때리면 안 되지, 이런 <laughs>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힘이 막 올라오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참느라고 이랬는데 갑자기 딱 그 컵을 보다가 제가 컵을 한 손으로 이렇게 낚아채가지고 한 손으로 이렇게 바스라뜨렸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laughs> 저도 저한테 놀랐어요. 그래서 그 후에도 제가 이제 그러고 이제 그 꽁안이 올라와가지고 전기건봉 들고 올라와서 이제 나를 이렇게 보더만 갑자기 이제 막 얼굴이 이렇게 온유해지면서 오히려 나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후에도 이제 아, 내가 뭐 아무리 뭐 잘난 것 같지는 않고 나도 똑같이 평범한 사람인데 내가 어디서 그런 힘이 나고 어디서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내가 대단하긴 대단하다. 근데 하나님 모를 때니까 내가 이렇게 대단한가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이 한국에 와서 이제 어느 한순간에 이제 하나님을 알아버렸어요. 제가 나라가 이태롭다는 거 알게 됐어요. 그거 알게 되면서 이제 제가 석 달을 자지 않고 잠도 안 오고 먹기도 싫고 하고 이제 석 달을 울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를 뺏긴다고 생각하니까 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면 이 북한처럼 되잖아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석 달 동안 이렇게 계속 울고 밥도 못 먹겠더라고. 입이 쑥어서. 그러다가 갑자기 하나님을 확 알아버렸어요. 그냥 혼자서 <laughs> 교회도 한 번도 안 다녀본 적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버렸어요. 그리고 그 지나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걸 한꺼번에 알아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너무 복받은 사람이고, 예.
그 지나간 걸 이렇게 간단히 하고 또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돼서 이제 교회를 이제 다른 교회에 조금 다녔어요. 조금 다니다가 이제 같이 다니는 자매님이 소개해서 여기 왔어요. 와서 이제 며칠 있다가 와서 이제 치유 안수 받을 때 제가 영적으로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약간 영이 열렸어요. 이 귀신을 제가 봤어요. 예, 귀신이 이렇게 사람 모양 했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모양 해가지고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보이는데 너무 짧게 보여가지고 아 이거 내가 보긴 봤는데 맞는가? <laughs> 내가 긴가민가 막 너무 신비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이 나한테 살짝 간보기만 해준 게다. 확 안 열어주고 좀 확 열어줄 거지. <laughs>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교회에 왔어요. 왔는데 이제 목사님 안수 받을 때 그때 처음으로 이제 하나님 그 임재를 느꼈어요. 몸으로. 다른 교회 가서는 제가 못 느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안수 처음 받을 때 그때 하나님 임재를 느꼈는데 처음에 받았는데 안수 받는데 피가 막 이렇게 돌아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피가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몸이 싹 가벼워지는 거, 막 날아갈 것처럼 가벼워지는 거. 그래서 이게 너무 좋다. <laughs> 난 하나님 그 임재를 교회도 다닌 지 얼마 안 되고 나도 막 넘어지기도 쉽고 막 남들이 하는 거 경험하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좋아도 그리고 막 이제 안수할 때 머리가 이렇게 뒤로 젖혀지고 그게 너무 신기하고 좋았어요. <laughs> 아, 나 이게 바로 하나님이구나. <laughs> 그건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러고 이제 며칠 더 왔는데 그날은 이제 제가 이제 모든 게 이제 확고해졌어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모든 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고 확고해졌어요. 갑자기 이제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가지고 여기 앞에 나와서 이렇게 안수 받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저를 불러주세요. 저를 오늘 많이 만져주세요. 많이 치유해 주세요. 많이 기름 부어주세요. 권능을 주세요. <laughs> 다 달라고 그랬어요. 예, 다 달라고. 제가 자신감이 생겼어요. 다 주세요. 예, 저를 이제 불러주세요. 예, 저는 제가 제 사명을 어느 정도 지금은 느껴요. 예, 제가 하나님 모를 때도 이미 저한테 이렇게 지켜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나는 그냥 이대로는 그냥 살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안 하면은 제가 이제 사명을 다 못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너무나도 확고해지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다 주세요 하나님, 다 주세요. <laughs> 저를 불러주세요. 다 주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막 눈물이 감동을 줘서 눈물이 막 하염없이 저는 매일, 매일 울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 만난 다음부터 매일 울어요. 예, 근데 이제 그때 여기 앞에 나와서 안수 받으면서 더 울었어요. 울면서 하염없이 이렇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 저한테 이제 더 다른 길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제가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길이 진리고 생명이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다른 길은 있을 수도 없고 제가 이제 더 어떻게 다른 길을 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감동받아가지고 다 고백했어요. 이 자리에 나와서 바로 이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 그날 이제 안수 받고 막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딱 뒤에 갈비뼈 있는데 거기가 갑자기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아무 일 없었는데 갑자기 여기가 안수 받는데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오랫동안 안수해주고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여기가 아파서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여기 아픈데 이거 마저 해주세요. <laughs> 그러는데 이미 갔기 때문에 지나갔기 때문에 아 이거 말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이고 저기 목사님이 다시 와서 어디 아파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 여기 아프다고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수해 주자 바람으로 이제 싹 없어지더라고요. 너무 <laughs> 신기해가지고 이게 바로 하나님 임재구나. <laughs> 오늘 내가 이거 정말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거 오늘 또 느꼈구나. 저 처음으로 느꼈어요. 어디 뭐 하나님을 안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교회도 다닌 적이 얼마 안 많고 이런데 이제 진짜 하나님이 임재하는데 찾아온 것도 이거 안 되고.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그날 너무 좋아서 감사. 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혼자서 지금 이러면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도 계속 그게 남아 있어가지고 아우 너무 행복해, 오늘 너무 행복해 했는데 막 힘이 나고 힘이 막 샘솟고 막 힘이 뻗치고 몸이 막 날아갈 것 같고 막 노래 춤추기 싶고 노래하고 싶고 일하는 데 가서도 계속 그 기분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목사님한테 전화했던 거예요. 예. 오늘 또 목사님 설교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하나님한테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복받고 하나님한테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놓지 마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